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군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민간부사관 여군 일 기 선발 공고문이 떴습니다. 그래서 간략하게 브리핑 해드리고 과연 어떻게 준비해야 내가 합격을 할 수 있을지, 그리고 커트라인 형성은 어느 정도 될지 어, 이 부분은 약간 심도 있게 들어가도록 할게요. 일단 개선이 됐죠. 배점 개선이 됐는데 필기평가 이렇게 나눠졌습니다. 민간부사관이 비전문성 특기랑 전문성 특기 나눠졌어요. 자, 이 저-, 비전문성 특기랑 비-, 전문성 특기 나눠진 거 제가 저번 시간에 좀 디테일하게 설명했거든요. 혹시 이 영상 보고 좀 이해가 안 된다던가 아니면, 어, 좀, 좀 추가 설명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육군부사관 제가 이천십팔 년 그리고 십구 년 어떻게 변화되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또 찍었어요. 그래서 그 영상 한번 보시고, 그리고 이거 보시면 이해 더 잘 되실 거예요. 필기평가가 삼십 점 들어가고요. 그리고 직무수행이 삼십 점 들어가는데 여긴 좀 표현이 좀 약하게 나왔는데 일 차 선발이 있고 이 차 선발이 있어요. 일단 일 차에서 합격을 한 사람이 이 차로 넘어가는데 일 차를 이렇게까지 봅니다. 이렇게 필기랑 직무수행, 이 필기랑 직무수행 합산한 점수로 일 차 선발을 해요. 그래서 여기서 뽑혔죠? 그럼 이 차로는 요렇게 지금 초록색 박스 보이시죠? 이게 직무수행, 그다음에 체력평가, 면접, 요렇게 이 차 선발을 해서 최종 선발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냐. 봐봐요. 비전문성 특기 같은 경우에는 필기가 삼십 점이나 들어가요. 전문성은 십 점. 여기서 보면 알겠지만 내가, 어, 이 직무수행 능력이라고 하면 약간 자격증이나 그다음에 전공학과, 그리고 남자, 남군 같은 경우에는 예비역 출신의 해당 병과를 나와서 전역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가산점을 주거든요. 요런 거에 좀 강점이다 라신 분들은 전문성 특기에 지원하시는 게 더 좋겠죠. 하지만 내가 오로지 필기만 승부를 봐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비전문성 특기를 노리시는 게 더 합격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두 개 차이 좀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전문성 특기는 상당히 점수가 낮아요. 십 점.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필기 공부를 하시면 일 차 합격은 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-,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비전문성 특기 같은 경우에는 필기평가 삼십 점이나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필기가 좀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넘어가서 이제 이 차 평가로 넘어가게 되면 필기는 안 봅니다. 필기 점수가 사라져요. 그래서 필기 점수가 좀 간당간당하게 되신 분들이 합격하시는 경우에 이 차는 필기가 아예 안 들어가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을 수 있겠죠. 하지만 역으로 내가 필기가 너무 잘해. 내가 필기를 너무 잘 봤어.
그런데 이 차 때 이 필기가 쑥 빠지니까 필기에 강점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좀 손해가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, 어, 일 차에서 이 차, 일 차는 합격했지만 이 차에 떨어지시는 분도 많이 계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필기, 내가 이번에 꼭 합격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필기도 중요하고, 그리고 직무수행 능력에서 내가 점수를 못 딸 것 같으면 면접 준비를 좀 철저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체력평가가 이십, 이십 점이거든요. 이십 점이 결국 낮은 점수가 아니에요. 결국에 기본 점수를 어느 정도 다 깔아주고 그 위에서 등급이 바뀌기 때문에 체력평가 또한 중요합니다. 그래서 내가 필기뿐만 아니라 다른 거에 좀 승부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직무 수행 능력을 제외하고 체력 면접에서 좀 준비를 철저하게 하신 다음에 보시는 걸 네, 추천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여군 일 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작년 전형이 끝나고 채 얼마 안 되고 바로 지금 여군 일 기를 뽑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작년과 그렇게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내려볼게요. 여군 이 기부터는 배점이 일 점 오로 확 줄었어요. 자, 위로 올라가 볼게요. 여군 일 기는 기본 점수가 삼 점 이 점을 주거든요. 근데 여군 이 기부터는 삼 점 이 점이었던 것이 일 점 오 점으로 줄어들고, 한국사 자격능력 검정시험에서 사 급 이상 있으신 분들에게 영 점 오 점을 더 추가로 줍니다. 이 말은 곧즉슨 자격증 있으신 분들을 더 점수를 높게 주겠다는 뜻이죠. 그렇기 때문에, 어, 우리가 막 이런 전산 분야는 아이티큐 같은 거, 워드 프로세서, 컴퓨터 활용 능력 이런 거는 이렇게 쉽게 특히 고등학교 때 준비할 수 있거든요. 문서신문사 이 급도 마찬가지고요. 이런 거는 충분히 영 점 오 점 얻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 중에 하나예요. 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중에 하나를 준비를 하셔가지고 영 점 오 점 가져가시고, 한국사도 총 일 급에서 사 급까지 있습니다. 그런데 일 급은 좀 따기 힘든데 사 급은 따기 좀 쉬워요. 그래서 사 급도 준비하셔가지고 영 점 오 점 하시면 이 두 개만 더해도 일 점이죠. 그리고 한자도 있습니다. 한자는, 어, 삼 급이죠. 삼 급이랑 이 급인데, 음, 한자는 좀 힘들 수 있겠네요. 삼 급이 한자가 좀 양이 많아요. 제가 알기로 사 급이 천자이기 때문에 삼 급은 한 천오백 자, 천팔백 자 이렇게 될 거예요. 한자는 패스. 자, 영어 볼게요. 영어 토익이 사백 점 이상이네요. 네, 토익 사백 점이면 듣기 그리고 독해 이렇게 있는데, 어, 합쳐서 사백 점이기 때문에 조금 또 공부하시면 사백 점도 저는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영어도 그러면 영 점 오 점 가져가시고 이렇게 챙겨갈 수 있는 걸 많이 만들어 놨어요. 또 마지막 리더십, 고교 이상 학급 반장이랑 과 대표, 또 예비역 간부, 고교 학생회장, 대학교 총회, 뭐 회장, 단과대 회장 이렇게 증명서를 제출하면 영 점 오 점. 그래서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이거나 고등학교 삼 학년 친구 같은 경우에는 반장, 학급 반장 이런 것도 노려볼만 하시죠. 그렇게 해서 지금 조금, 어, 내가 좀 준비할 수 있는 부분, 전산, 한국사, 리더십, 영어만 해도 점수를 지금 이 점이나 얻어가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거 이 점이 결코 작은 점수가 아닙니다. 그래서 여군 이 기부터는 어, 지금 예비 고등학교 삼 학년, 고등학교 이 학년 친구분들이 혹시 부사관 관심 있으시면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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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준비하시는 걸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. 네, 선발 일정은 일월 칠일 날 오늘 공고가 났고 접수는, 음, 일월 십사일부터 이월 일일까지입니다. 꼭 접수 날짜 챙겨주시고 필기평가는 이월 이십삼일 날 있네요. 음, 그리고 이월 이십사일 필기를 보고 한 이, 삼 주 후에 일 차 발표가 나고 그 다음에 신체검사가 사월 달에 있습니다. 체력이랑 면접 사월 달, 사월 중순부터 시작이 되고요. 최종 발표는 칠월, 이게 좀 약간 갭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때, 어, 뭐 전형이 다 끝나서 이때 뭐 다른 군도 알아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아니면 일 기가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 이 기 준비하시는 분도 계세요. 그래서 이 기간을 좀 잘 좀 활용을 하셔서 보내길 권해드리고, 그리고 하-, 합격자 발표가 칠월 오일에 나면 바로 칠월 이십사일 날 입영을 하게 됩니다. 네, 그리고 전문성 특기랑 비전문성 특기 확인해 주시고요. 일단 내가 몇 점을 맞아야 합격을 하냐. 아, 자, 이 부분은 이제 커트라인 부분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일단 삼십 점 만점으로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. 그래서 국사, 언어논리, 자료해석, 공간능력, 지각속도, 상황판단 이렇게 배점을 쭉 해보니까 언어가 언어, 자료해석이 팔 점 일 점으로 가장 높죠. 네, 높고, 그리고 국사, 상황판단, 그리고 공간능력, 지각속도 순으로 점수가 이렇게 있네요. 음, 일단 남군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일 점 이상이 좀 안정권이고, 여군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에서 이십오 점까지 보셔야 돼요. 왜냐면 여군 같은 경우는 남군에 비해 좀 적게 뽑히기도 하고 경쟁률이 그만큼 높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네, 여군이 이십삼에서 이십오 점 정도 얻으려고 하면 거의 전 과목을 두루두루 잘 봐야 돼요. 특히 언어랑 자료해석, 국사는 거의 만점에 수렴하도록 점수를 따내셔야 되고요. 지각속도나 공간능력 같은 경우에는 문제 문항수도 많고 또 시간이 짧기 때문에 다 풀긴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점수를 다 챙겨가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상황 판단은 조금만 공부하시면 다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. 상황 판단은 일단 다 만점으로 얻어가시고, 언어랑 자료해석, 국사. 국사도 범위가 근현대사 파트이기 때문에 거의 다 만점에 수렴할 수 있으셔야 돼, 있으셔야 되고, 핵심이 자료 해석이라고 봐요, 저는. 그러니까 나머지 과목이 두루두루 거의 합격생들은 비슷하게 점수대를 형성하고 있어요. 저희 카페에서도 모의고사 같은 거 보면 거의 들쑥날쑥 하는 부분이 자-, 자료 해석이거든요. 자료 해석에서 한번 무너지면 점수 이렇게 회복이 안 돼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최소한 육 점 이상은 확보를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돼요. 자, 여기서 육 점이면 한 열다섯 문항이거든요. 열다섯에서 열여섯 개 문항. 그러니까 다섯 개 이상으로 틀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, 자료 해석은. 정말. 네, 남군 같은 경우는 이게 조금 여유가 있어요. 하지만 여군 같은 경우에는 자료 해석은 진짜 열다섯 문항에 열여섯 문항은 최소로, 최소입니다. 최소로 맞아주셔야 안정권 그 턱걸이라도 갈 수 있다. 만약 여기서 열네 개, 열세 개 맞으면 진짜 합격하고 좀 멀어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열다섯 문항에서 열여섯 문항은 꼭 맞추, 맞추셔야 된다. 이렇게 총 이십 개 문항이 나와요. 이십 개 중에 열다섯, 열여섯. 초안정권, 진짜 초고득점 맞으시는 분들은 두세 개 틀리시거든요. 두세 개. 그래서 열일곱 개, 열여덟 개 틀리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은 진짜 안정권이시고, 아, 내가 최소로 진짜 준비를 한번 빡 해봐야겠다 했을 때 가장 많이 맞는 개수가 열네 개, 열다섯 개예요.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열네 개, 열다섯 개도 조금 힘들다. 힘들어. 이 점수가 사실, 사실 이 점수 부분에 너무 많은 애들이 몰려 있어가지고 진짜 여기서 한두 개 더 맞아줘야 돼. 그래서 열다섯 개에서 한두 개 더 맞은 개수가 바로 열일곱 개, 열여덟 개까지 맞아주면 네, 거의 다 합격합니다. 다 백 퍼센트. 그렇기 때문에 자료에서 꼭 챙겨주시고, 제가 왜 언어는 말씀을 안 드리냐면 언어는 또 우리말이기도 하기 때문에 친구들이 거의 틀리는 문제는 틀리고 맞히는 문제는 거의 다 맞춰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변별력이 딱 나눠져요. 어려운 한자나 뭐 외래어 표기, 표기나 이런 거는 그냥 거의 찍는단 말이야, 친구들이. 그렇기 때문에 거의 다 틀려주거든. 그래서 언어는 좀 확 갈려요. 좀 그 문항, 문항별로 마-, 맞히는 개수랑 아예 틀리는 게 확 갈리기 때문에 언어에 또 너무 많이 투자할 필요는 없, 없는 것 같아. 왜냐면 여러분 언어에 한자 시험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데 한자 막 이 급, 삼 급 이렇게 준비할 거예요. 어려운 그 문항에는 이, 삼 급 한자도 있단 말이야. 근데 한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이, 삼 급을 준비를 한다. 이건 좀 어불성설이거든.
차라리 그 시간에 국사랑 자료 해석을 노리는 게 훨씬 빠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네, 혹시 궁금한 거 있, 있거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.